정전기 방지 비닐 개요. 정전기 방지 비닐은 정전기 발생을 억제하고 이를 통해 민감한 물품을 보호하는 데 사용되는 특별한 소재입니다. 이 소재는 전자기기, 반도체 생산, 그리고 고도의 청정도가 필요한 클린룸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주요 기능. 이 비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정전기 발생을 효과적으로 방지하는 점입니다. 기존의 일반 비닐과는 달리 정전기 방지 비닐은 특수한 소재와 처리 기술로 설계되어 있어 정전기 발생을 억제하고 이미 생성된 정전기를 빠르게 소멸시킵니다. 이러한 기능 덕분에 정전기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제품 손상, 화재 위험, 작업 안전 문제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소재 구성. 정전기 방지 비닐은 전도성 물질이나 정전기 방지 처리가 적용된 특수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일반적으로 탄소, 금속 입자, 아크릴 등의 소재가 비닐에 혼합되거나 표면에 코팅되어 정전기 방지 특성을 발휘합니다. 최근에는 바이오 플라스틱 및 재활용 가능한 소재를 적용하여 환경 친화적인 제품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역사와 발전. 정전기 방지 비닐은 천구백육십 년대 전자산업의 급격한 성장과 함께 개발되었습니다. 초기에 단순히 정전기 방지에 초점이 맞춰졌던 이 제품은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투명성, 내구성, 유연성 등의 추가적인 성능을 요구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같은 첨단 분야에서 수요가 증가하며 기술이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전자제품 보호 및 포장. 정전기 방지 비닐은 정전기에 민감한 전자부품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수 처리된 표면은 정전기 발생을 억제하고 이미 발생한 전하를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부품 손상을 방지합니다. 소형화되고 복잡해지는 전자기기의 특성상 이러한 보호 솔루션은 전자부품 포장에서 점점 더 중요한 요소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클린룸 환경에서의 활용. 극도로 청정한 작업 환경이 요구되는 클린룸에서 정전기 방지 비닐은 오염 물질의 부착 및 정전기 발생을 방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정전기에 민감한 제품을 포장하거나 작업 도구를 감싸는 데 사용되며 이를 통해 작업의 효율성과 제품의 품질을 향상시킵니다. 지속 가능성과 미래 전망. 현대산업에서는 환경 친화적인 정전기 방지 비닐의 개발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합성 소재에서 벗어나 재활용 가능하거나 생분해성 재료로 전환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으며 이는 산업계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첨단 산업의 발전과 함께 정전기 방지 비닐의 역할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